어느 날 감기 기운이 있어 약을 먹는다는 신영이. 멀리 있는 물을 가지러 가기 싫어서 바로 옆에 있는 커피와 복용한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블리는 신영이를 말리고 꼭 물과 함께 복용하라고 말합니다. 블리가 이렇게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올바른 약 복용에 대한 상식, 팜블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약품은 사용 목적이나 형태에 따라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를 제형이라고 합니다. 그중 경구제는 우리가 가장 흔히 보는 형태로 이는 입을 통해 약을 복용하고 소화되어 약의 효과, 즉 약효를 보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경구제를 복용할 때는 적정량의 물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는 어느 정도일까요? 대한약사회에서 권고한 양은 이백사십 밀리리터로 우리가 흔히 아는 비사의 바나나 우유 정도의 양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루 세 번 식후 삼십 분에 복용하라는 것처럼 식사와 연관지어 약을 복용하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공복 상태에서 약을 복용하면 약이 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위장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약 복용을 잊지 않도록 식사와 연관지어 말씀드린 것이 가장 큽니다. 하루 약 복용 횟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해당 횟수를 지켜야 혈중 약물 농도가 치료 범위 농도로 유지되어 충분한 약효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혈중 약물 농도 그래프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약물은 일정 농도 이하에서는 효과를 보이지 않고 일정 농도 이상이 되어야만 효과를 보이는데 이를 최소 유효 농도라고 합니다. 또한 혈중 약물 농도가 너무 높아지면 약이 오히려 독으로 작용하는데 독성을 보이는 최소 농도가 바로 최소 독성 농도입니다. 약이 약으로 작용하려면 약효는 보이면서도 독성을 보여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약의 혈중 농도는 최소 유효 농도와 최소 독성 농도의 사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사이 구간을 therapeutic range, 즉 치료 범위라고 합니다. 약을 복용한 초반에는 혈중 약물 농도가 증가하지만 여러 대사작용으로 인해 시간이 지날수록 혈중 약물 농도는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최소 유효 농도 아래로 약물 농도가 떨어지면 약효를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전에 약을 복용함으로써 약물 농도를 치료 범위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루 세 번 식후 삼십 분 복용하라는 말에서 중요한 것은 하루 세 번 일정한 간격을 두고 약을 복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식사 시간대에 맞춰서 약을 복용하는 것보다 하루에 복용해야 할 약을 잊지 않고 횟수에 맞춰서 복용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부 당뇨병 약이나 항생제처럼 식전에 복용해야 하는 약도 있으니 약사님의 안내사항에 잘 따라서 복용해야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루 세 번 복용하는 약은 속방정 또는 즉시방출형이라고 하는 약으로 약을 복용하는 즉시 소화기에서 흡수, 대사되어 약물이 작용하는 곳으로 이동하는 형태입니다. 이는 기본적인 경구제의 형태이지만 하루에 여러 번 약을 복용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요즘같이 바쁜 현대사회에서 매번 잊지 않고 약을 챙겨 먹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최근 개발된 약 중에는 약물로부터 유효 성분이 천천히 방출되어 치료 범위 내의 농도가 오랫동안 유지되는 약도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제형을 서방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타이레놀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오백 밀리그램으로 구성된 속방정과 육백오십 밀리그램으로 구성된 서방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복용하는 것은 속방정이며 이는 약효가 빠르게 나타나고 지속시간이 짧기 때문에 일시적인 두통과 치통을 완화하거나 해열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방정의 경우 포장지에 이열 서방정이라고 적혀 있으며 한 번 복용할 시 약효가 여덟 시간 동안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통증, 예를 들어서 근육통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방정에서 약이 천천히 방출되는 대표적인 원리는 삼투압 펌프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를 오로스라고 합니다. 오로스정은 친수성 고분자층과 약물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친수성 고분자층은 물을 흡수하게 되면 부피가 증가하고 그 결과 위에 있는 약물층을 밀어내게 됩니다. 이로 인해 약물은 구멍을 통해 천천히 방출되고 그 덕분에 혈중 약물 농도는 오랫동안 치료 범위 농도를 유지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경구제에도 여러 가지 제형이 있는데요. 각 제형의 설계 원리와 목적이 다양하기 때문에 모든 제형을 가루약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가루약으로 만들 수 없는 제형은 앞서 말씀드린 서방정, 오로스정 등 특정 목적을 가지고 제형을 설계한 경우입니다. 애써 약품 안에 여러 장치를 설계했는데 가루약을 만들기 위해 갈아버리면 소용이 없겠죠? 또한 캡슐제의 경우 고형으로 만들기 힘든 액체나 입으로 삼키기 어려울 정도의 맛과 향을 가진 액체를 젤라틴 캡슐 안에 담은 것이기 때문에 가루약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약을 다른 음료가 아닌 꼭 물과 함께 복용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다른 음료와 함께 복용함으로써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함인데요. 대표적으로 과일 주스, 탄산, 커피와 함께 약을 복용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자몽 주스와 약을 함께 복용하면 안 되는 이유는 자몽 주스 속의 성분이 약물 대사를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자몽 속 푸라노쿠마린이라는 성분은 약물 대사에 가장 크게 기여하는 간 효소인 씨와이피 쓰리에이포를 억제합니다. 이러한 약물 대사 억제에 따라 약물의 체내 작용이 증가하여 정상 용량의 두세 배를 복용하는 것과 같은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탄산음료와 약을 함께 복용하면 안 되는 이유는 피에이치 변화로 인해 약물의 작용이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탄산음료는 물에 이산화탄소를 녹여 만든 것이고, 이렇게 형성된 탄산이온은 추후 수소이온을 해리하게 됩니다. 우리 몸의 혈액은 피에이치 칠 점 사의 중성을 띠고 의약품은 이에 맞춰 중성 환경에서 작용하는 것을 전제로 설계됩니다. 하지만 탄산음료와 함께 약을 복용하게 되면 산성 용액과 함께 약을 복용하는 것이므로 본래 의도한 반응과 다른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작게는 약물 흡수량이 달라지고 크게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커피와 함께 약을 복용하면 안 되는 이유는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과 약물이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교감신경을 억제하는 진통제와 교감신경을 흥분시키는 카페인을 함께 복용하면 서로 작용을 상실시키는 결과가 나타나겠죠? 그 결과 애써 먹은 진통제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또한 감기나 비염으로 인한 코막힘 증상이 있을 때 복용하는 비충혈 제거제도 교감신경 흥분제인데, 이를 카페인과 같이 복용하게 되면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흥분되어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약을 복용할 때는 다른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도록 반드시 물과 함께 복용해야 합니다. 오늘은 경구제 복용과 관련된 상식을 전달해 드렸는데요. 기왕 약을 복용하실 거 올바른 방법으로 복용하면 여러분들의 빠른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팜블리 사 기 영상기자단 박신영, 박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